월화 드라마로 사랑을 받았던 삼십이 부작에 빛나는 웰컴 투 라이프의 출연자들을 모셔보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자, 무대 앞으로 우리 이수아 양부터 쭉 천천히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처음이죠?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. 네. <laughs> 가운데 쪽으로. 자, 좀 밀착하신 채로, 예, 좀 밀착하시면서, 네, 가운데 있, 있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더. 자, 왼쪽부터 시작합니다. 자, 가운데 한번 가시고요. 네. 자, 오른쪽 가시고요. 자, 장소연, 임지연, 정, 어, 곽시양, 정영주, 박신아, 뭐 이수아, 우리 아역까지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가장 어린 음, 이수아 양 마이크 주세요. 마이크 드릴게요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어, 아역, 예, 가장 어린 아역으로 함께 하셨습니다. 어, 후보에 오르셨어요. 어, 청소년 아역상 부분 후보인데요. 네, 수상 소감 준비했죠?
네.
아, <laughs> 준비했군요. 상 받군요.
네.
강력 후보군요. 어떤 어, 수상 소감을 준비했는지 살짝만 맛보여 주실래요?
네.
네, 살짝만.
안녕하세요. 이수아입니다. 제일 먼저.
거기까지, 제일 먼저 거기까지, 거기까지. 왜 계속 얘기하면 이 스포가 될 수 있고 마음을 조금 더 다스리시라고 한번 기회 드려봤고요. 자, 이제 음, 아, 임지연님, 예, 마이크 한번 받아주십시오. 네, 오늘 최고의 일 분 커플의 정지훈님과 함께 또 강력한 후보신데요.
네. 네.
예, 어떻게 수상하실 것 같은지
어, 주신다면 너무너무 감사하게 받은데 사실 기대는 안 하고 왔습니다.
기대 안 하셨군요.
<laughs> 네.
그래도 뭐 많은 팀들 어, 계시는데 뭔가 하나 또 그래도 기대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팀워크도 자랑하셔도 좋고.
아, 저희 팀워크는 웰컴 투 라이프는 최고였고요.
네,
어, 너무나도 제가 기억에 가장 많이 남을 저의 최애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웰컴 투 라이프 화이팅입니다. <laughs>
고맙습니다. 오늘 뭐 뒤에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이 팀도 어, 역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왼쪽으로 저희가 안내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다음 팀을 소개합니다. 아, 설명이 필요 없는 신입사관 구해령의